프로님도 처음 왔다고 하셔가지고 제가 힌트를 좀 얻어보려고 켰는데 딱 포인트 저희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 하고 봤더니 오월달에 올라온 거긴 한데 한 분이 올리시긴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분석을 봤더니 스트레이트 웜인데 뭐 사실 오월이고 지금은 사월이니까 사월 십일일이니까 조금 차이는 있겠지만 제가 여기서 봤던 힌트는 색상을 봤습니다. 이게 어두운 컬러에 펄이 들어가 있는 웜을 썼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저는 이제 피딩 타임이기 때문에 무빙 루어, spinnerbait.
정말 다들 열심히들 산다. 정말 열심히들 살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루어어택의 정지복입니다.
당신은 낚시에만 집중하세요. 낚맛 사장입니다.
제가 지금 손목이 좀 아픕니다. 또 시작됐습니다. 아, 이게 일 년에 한두 번은 터지는 것 같아요. 맞죠?
네, 작년에도
작년에도 똑같이 손목이 아팠는데 저수지편 편집하다가 제가 빨리, 그러니까 시청자들한테 빨리 전달을 해드려야지 낚시 갈 때 좀 도움이 될까 싶어가지고 진짜 반나절 만에 편집하고 올렸거든요. 빨리빨리 해가 올렸는데 그날 손목이 좀 아프더라고. 역시나 또 부어가지고 아, 지금 열이 엄청나게 납니다.
불꽃 편집하셨네요.
아, 너무 힘들어요. 이거 알, 이거 알란지 모르겠네요. 구독자. 구독과 좋아요, <laughs> 알람 설정까지 <laughs> 부탁드립니다. 앞전 영상에서 얘기하다만 seasonal 패턴 상황을 얘기하고자 하고 왔습니다. 오늘 그래서 저수지에서 얘기를 하고 사장님이 고기를 낚으시면 돼요. 오늘은 사장님은 고기만 보여주라.
아, 제가 알아서 잘 한번 그러면 고기 잡는 모습은 제가 오늘 보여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알았어요. 그렇지, 그렇지.
<laughs>
이제 또 알잖아요. 설명하다 또 든다.
아,
<laughs> 가시죠.
저희가 아까 저 자리에서 하다가 붕어 조사님이 오셔가지고 이제 자리 비켜드리고 지금 flash swimmer로 최근에 이걸로 많이 잡았기 때문에 한번 바꿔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lash swimmer는 요 콜, 이, 뭐였죠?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
콜로라도.
콜로라도 새로운 거 써서 아까 봤던 펄이 들어간 걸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우와, 우와,
우와, 바꾸자 그냥. 우와, 바꾸자 그냥.
우와.
우와.
붕어 조사님이 오셔가지고 제가 이쪽으로 비켜드리고 이제 spinnerbait에서 반응이 좀 없게 빠르게 flash swimmer를 한번 바꿔봤어요. 그랬더니 처음 던지고 감다가 발 앞에서 그냥 들어 올리려고 들어 올리는데 그냥 올라서 먹, 먹어버렸어. 제가 아까 전에 펄이 있는 거를 계속 이야기를 했었는데 사실 색깔은 약간 밝은 색인데 펄이 들어간 걸 이용을 했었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먹어주는 것 같습니다. 처음 오는 포인트에서 이렇게 정보를 받아갈 수 있다는 거. 오늘까지 딱 챌린지 마지막 날인데 이렇게 딱 등록하고 갑니다. 한 마리 챌린지.
아, 한 마리 챌린지.
네, 챌린지는 계측자 필요 없거든요.
아, 그냥 사진만 찍으면 되구나.
네, 임시 저장 해놓고 나중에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베이트피쉬 도망간다. 우와.
아! 아! 배스 산란 사월 중순이나 말쯤에 수온이 십오 도 십팔 도가 되면은 산란 시기를 말하는 걸 배스 산란이라고 한다. 끝! 여기까지입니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사장님은 오늘 저랑 같이 낚시한다라고 생각하고 왔을 건데 저는 오늘 영상을 설명하러 왔거든요. 사월 피딩 시간이 빨라집니다. 오늘 그걸 얘기하러 왔거든요. 자, 그게 무슨 얘기냐면 어디서 포괄적이에요. 앞전에 제가 낚맛 사장님한테 사과를 드렸죠. 원래 그 평지형 저수지, 작은 소류지, 제가 뭐랬죠? 냄비 효과. 작은 데는 수온이 빨리 오르고 평지형은 열을 많이 받아가 복사열이 많아가지고 열이 빨리 오르고 맨날 얘기했던 것들이에요. 어, 삼월 삼일부터 문자가 많이 왔어요. 그쪽에 고기 잘 나온다. 그리고 댓글 보시죠. 예, 이분도 삼월 십며칠 날 고기 사진까지 보내줬어요. 알지만 안 갔습니다. 정지복 성향 자체가 그래요. 좀 아가 쉬운 걸 싫어해. 뭔 말인지 알죠, 사장님? 어, 여기 잘 나온다? 사장님, 이쪽 잘 나온다 하면 더 가죠? 안 합니다, 우리는. 우리 갔던 데 또 간 적 있어요, 최근에?
아니요, 없습니다.
우리는 안 가요. 새로운 데를 찾는 것도 있고, 그리고 오늘 이제 할 주제가 이거예요. 산란 전이냐, 산란 중이냐, 산란 후냐. 아까 얘기했던
수온, 수온이 뭐 십오 도, 십팔 도가 되고 사월 중순이 되면 전체 산란기가 들어간다.
맞아요. 그것도 맞는데 저는 그렇게 설명드리는 것보다 편하게 캐치할 수 있는 게 알짜리입니다. 자, 평강을 끼고 봤을 때 고기가 보이냐 안 보이냐. 앞전에 제가 촬영한 거 고기 많이 보인댔죠? 거기도 최근에 고기가 정말 잘 나옵니다. 사람들 많이 낚고 있는데 그게 그러니까 사자급들이 올라와 있다는 거는 오자급 배스들은 벌써 산란을 한 겁니다. 산란 전이다 중이다 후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어떤 개체가 산란을 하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봄에 제가 항상 얘기했던 거, 큰 것들이 데미지를 덜 입기 때문에 빨리 산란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오자들이 빨리, 큰 빅배스들은 항상 빨리 움직인다. 맨날 노래를 부르잖아요. 그 얘기가 바로 그 얘기입니다. 큰 것들이 먼저 산란한 후에 사자들이 이제 사자 한 중후반 되는 아들이 붙고 사자 초중반들이 고기가 붙기 시작하면 전체적으로 배스가 올라붙습니다. 그때가 사월 한 중순, 초순. 근데 이게 사월 초라고 해도, 자, 부산 사월 초하고 서울 사월 초하고, 아, 발음이 안 되로 사월 초가 <laughs> 사월 초가 달라요. 위쪽은 춥잖아. 그, 그쪽은 사월 초라고 해도 우리는 큰 것들이 산란하고 이제 알짜리 지키고 치어들이 나오는데 위쪽은 이제 큰 것들이 올라붙어서 발 앞에서 어, 산란해볼까 <laughs> 그러고 있다는 거지. 제가 아까 잡은 사자 그 봐줬죠? 아, 배, 배 봤죠?
네.
그게 바로 알이 숙성시키고 있는 거야. 알 놓, 놓은 게 아니라, 알 놓은 게 아니고 이제 놓으려고 올라왔는데 자기가 봤을 때는 내 배에 있는 알들이 숙성이 좀 덜 됐으니까 좀 이따 놔야지.
그리고 셀로는 올라와 있는 거예요. 왜? 셀로는 수온이 햇빛이 좋으면 금방 올라가거든. 알이 숙성된 걸 생각하고 놓는단 말이에요. 어? 산란시기다. 알라야지. 올라와서 알 놓는다? 아닙니다. 배에 알이 야가 어떻게 부화되고 어떻게 나올지 어느 정도 생각을 하고 한단 말이에요. 산란을 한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산란을 하는 게 아니고 산란을 준비하기 위해서 올라와 있다. 오르락거린다. 평지형 저수지를 가더라도 상황적으로 유추해 나갈 때 육안으로 사자급들이 사자, 사자, 삼자급들이 많이 보인다. 그러면 전체 산란기로 접어든 거예요. 자, 전체 산란기라고 하는 게 오십 퍼센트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큰 것들이 일 차적으로 한 십 퍼센트 정도 먼저 산란하고요. 우리 눈에 보이기 시작하면서 우리가 약간 느껴. 어, 올라탔네 라고 느끼면 한 이십 퍼센트. 대꾸리, 그 다음에 사자 후반, 그 다음에 사자, 그 다음에 사자와 삼자가 섞어서 왁, 왁 하거든요. 그리고 늦산란. 늦산란은 좀 시기적으로 좀 상황이 안 좋은 배스들은 좀 늦산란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면 요새는 뭐 여름에도 산란을 많이 하거든요. 여름 온도가 한창 이십 몇 도가 돼도. 그렇기 때문에 포인트마다 상황적으로 유추해서 풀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지금이 산란 전입니다. 산란 중입니다. 산란 후입니다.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주로 가는 포인트에서 어떻게 상황이 되어 가는지는 여러분들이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조금만 집중해서 물을 보고 있어봐. 이렇게 보인다니까요. 고기다가 아니야. 뭐가 희부덕 희부덕 색깔이 변하라, 뭐가 번쩍번쩍 뭐가 있어요. 그러면 고기를 한번 낚아봐야겠다. 낚아봐. 어? 사자네? 아, 사자들이 대부분이다. 어, 그럼 여기는 일 차 산란 끝났네. 큰 것들이 다 하고 뒤로 빠졌네. 보면 또 치어들이 요만한 게 겁나 많아요. 그날 상류에 보면은 요만한 치어들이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거는 배스들이 일 차 산란하고 일 차 산란한 치어들이 이만한 진짜 눈, 눈, 눈곱만, 눈곱만, 이 전만한 게 엄청 많아요. 그러면 이제 부화가 한다는 거거든요. 일 차 산란 끝난 게 회복기가 끝나면 이제 먹기 시작하거든요. 근데 그 타이밍이 이제 거의 topwater가 물 타이밍. 그때가 사월 말부터 오월 초. 어, 알짜리가 있다라면 알짜리 공략을 하면 되는 거고, 알짜리를 지키는 놈도 있고 회복하는 놈도 있다면 저 바깥쪽 조금 수심이 조금 완만하게 있는 브레이크 라인 주변, 그런 주변을 찾으시는 게 좋아요. 앞에 뭐 고기 보이진 않죠, 이쪽에?
보였어요. 그래서 아까 전에 제 이렇게 휘적휘적하고 있었어요.
아, 보였어요?
예.
사이즈를.
아까 잡은 거랑 좀 비슷하긴 했어요.
삼자? 지금 여기도 분명히 산란 모드가 아마 들어갔을 거야. 앞에가 고기 있을 거거든요. 근데 작은 곳은 왔다! 아, 짬발이네.
아, 고기 보였는데
와, 진짜네. 사이말 맞네.
톡톡 건드리더라고요.
예. 야, 방금 twitching 주는데 그냥 쭉 가지고 왔어요. 소, 지금 왼손에 힘이 안 들어가서 훅 세트을 못했습니다. 좋죠, 사장님. 새벽에 나오니까. 낚시할 시간이 솔직히 조금은 있잖아. 삼, 사십 분 아니잖아. <laughs> 이거 무조건이지. 이거 바로, 바로 앞에. 저, 저, 저 앞에. 저기, 저기, 저기 들어가요. 저. 이 무조건이지, 이거는.
왔다. 오오오 어이 뭐고? 뭐 이런 게 나오노? 사 점 오 인치에. 아니 사 점 오 인치에 똑같은 게 나오는데? 나 아무것도 안 해서 그냥 바닥 찍고 싹 드는데 바로 물어보네. 아니 큰 게 물어야 되는데 저런 게 물어. 자, 이게 지금 사장님 플레이 스위머 쓰는데 차이가 있습니다. 플레이 스위머는 저기 던지고 감아야 되기 때문에 한 자리 오래 못 있어. 한마디로 그 지나가는 물고기라고 생각하면 이거는 그래도 좀 까딱까딱 야를 수가 있어요. 웨이트 훅 자체는. 왜냐면 가볍기 때문에. 아, 블레이드도 없고 저 블레이드가 있어서 끼인단 말이에요. 야, 이 러버 지그 써야 되겠는데 여기. 야, 이거 무조건 러버 지그 낚시인데 이거는. 이런 나무에 낚시할 때 몸통에 물속에 나무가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면 나무에 흙이 쌓이거든요. 근데 그걸 비비듯이 살짝 부딪혀서 루어를 비벼.
몸통에다가요?
그렇지. 그러면 그 나무에 붙어있는 흙이 약간 일어나거든요. 그러면 고기가 온다. 고기가 움직이는 거랑 베이트 피시가 움직여서 나무를 약간 건드는 흙, 흙을 약간 움직여주면 애들이 반응을 잘해요. 특히 펀칭할 때 그럴 때도 일부러 나무에 붙이잖아. 그럴 때 이 이유가 나무에 그 쌓여있는 흙들이나 찌꺼기들을 루어로 건드려서 흘러뜨리는 거지. 얘가 움직여주는 거지. 그러면 배스가 막 어김없이 공격하지. 빨아버리지. 간 안 본다. 아주 손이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힘있게 낚시를 못해요 지금. 하고 저도 오늘 처음 오는 자리라서 이렇게 나무가 많을 줄 몰랐습니다. 많다고 듣긴 들었지만. 가시죠. 빨리 칩시다. 빨리. 진짜 시간 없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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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포인트 죽이네 진짜. 아니, 오늘 완전히 헤비 커버 낚시해야 된다 지금 보니까. 보세요. 내가 딱 이럴 줄 알았다. 이, 이 물에 잠겨 있잖아. 이 비로 인해서 지금 수위가 좀 불어났네. 왔다. 손목 씨. 여기서 여기서 번쩍하더라고 한중간에서. 한 삼 자, 삼 자 정도 되겠던데. 잡으십시오. 와, 이게 훅 세트이 왼손 못 쓰겠네. 한, 한 손 낚시해야 되겠다 진짜. 근데 여기도 제가 산란하는 자리를 찾으면 모르겠는데 지금 솔직히 보면서 아까 첫 번째 자리가 왔다. 와, 와, 사이즈 괜찮다. 방금 사자다.
그러면 안 돼.
낙동강계는 또 heavy cover. Heavy cover 하면 정진보. 이제 손목이 자체가 아야해서 그렇지. 요런데 요런데 여기 집어나가 바로 잡아놔야지 이런데.
왔다!
와,
자, 두 번째 배스 나왔습니다. 아까보다는 좀 커졌는데 작습니다. 솔직히 이제 산란하는 자리를 찾아야 되는데 못 찾겠어요. 저쪽에서는 아까 몇 군데 봤는데 여기 처음 오는 곳이라서 수심층이나 이런 거 잘 모르거든요. 그래서 쫙 보니까 전부 다 나무 밑에 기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두 번째 배스 낚았습니다. 더 큰 배스 낚아보겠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어우, 바닥 좋네. 저수지에 와서 한 바퀴를 돌아봤거든요. 새로운 곳이어서 조금 산란하는 고기를 좀 찾으려고 했는데 아까 저쪽에 갔을 때는 육안에 보이는 게 있었는데 지금 물이 완전 만수해서 나무 쪽으로 가니까 전혀 안 보여요. 분명히 산란은 들어갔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저쪽보다는 돌 있는 요 라인, 차라리 요 라인이 더 산란하는 자리가 더 많을 것 같아요. 여기는 솔직히 상황이 막 산란 이런 것보다는 나무가 워낙 발달되어 있어 가지고 나무 주위에 고기가 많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펀칭으로 몇 마리 놓치긴 했지만 분명히 나무 한쪽에 있을 겁니다. 제가 더 더워지면 한번 여기는 헤비 커버 낚시로 한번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오늘 뭐 첫 끝발이 개끝발이라고 뭐.
제가 첫 끝발에 개끝발 말이 씨가 될까봐 계속 안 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프로님이 딱 쳐주더라고. 아, 촬영이 끝날 때가 됐구나.
아,
근데 오늘 진짜 처음 와가지고 어떻게 보면 프로님이 처음인 곳을 제가 따라온 것도 처음이거든요. 아, 근데 역시 데이터 낚시의 승리가 아닌가.
아, 아, 데이터 낚시.
<laughs>
아, 데이터 낚시 승리가 갑자기 승리가 되는 거야? 경험치를 이기는 데이터 낚시구나. 내가 손만 멀쩡했어도. 그래서 오늘 제가 생각했던 플랜대로는 안 됐지만은 그래도 뭐 새벽 일찍 이제 점점 수온이 올라가기 때문에 피딩 시간이 빨라진다는 거예요. 앞전에는 온도를 자꾸 얘기했다면 이제 온도가 필요 없거든요. 산란의 키워드가 있으니까 산란 전이냐. 왔다. 우와! 아! 아! <laughs> 손목! 씨! 아파 죽겠네. 입질하지 마라. 놀라야. 씨. 그래서 이게 산란 전이냐 산란 중이냐 산란 후냐를 조금 생각해서 고기가 산란이 많이 깔려 있다면은 산란 고기를 낚으시면 되고요. 어, 산란 전이다, 이제 큰 것들이 셀로 올라붙는다 하면은 hard bottom의 상류 라인들을 찾아가지고 공략하시면 되고, 이제 산란 큰 것들은 끝나고 작은 것들 올라붙었다 그러면 이제 휴식기에 들어가 있는 애들이 나무에 붙어 있는지 수초에 붙어 있는지 또 찾아내가 낚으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어렵지 않습니다.
아, 그러지 않아요?
네. 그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낚맛 패스, 여러분들 이 데이터를 한 달 동안 무료로 받아볼 수 있도록 낚맛 패스 쿠폰을 제가 오늘 드리려고 왔습니다.
갑자기
아, 어, 루어어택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달짜리 쿠폰을 여기 밑에 지금 자막에 아마 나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거 입력하셔서 어떻게 입력하는지는 제가 프로님한테 영상으로 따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달 이용해 보시고, 아, 진짜 도움이 된다 하면 이제 꾸준히 사용해 주시면 되고, 도움이 안 된다 그러면 안 된다고 피드백 좀 남겨주시면 도움이 되도록.
<laughs> 뭐로 잡았고 어떻게 했는지 이런 거.
그렇죠. 제가 보고 있는 거 아까도 봤던 뭐 어떤 미끼를 썼는지 컬러는 어떤 건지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자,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결과는 좋지 않았지만 뭐 그냥 둘러보는 느낌으로 낚시를 해봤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